요즘 코로나19로 인해 재택근무를 많이 하고 언택트 시대에 살고 있는 현대인을 위한 무료 캡처 프로그램 다캡처의 기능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installer를 실행하면은 이런 식으로 광고 프로그램이 같이 설치가 돼요. 그냥 계속 넘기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광고 프로그램을 체크 해제하고 설치를 해줍니다. 우선 다캡처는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완전한 freeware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해줘야 될 게 단축키 설정, 이 네 가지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소리는 저는 일단 꺼놓을게요. 그리고 저장 폴더 설정도 화면에 캡처로 해주겠습니다. 우선 여러가지 메뉴들이 있는데요. 활성 중 화면을 해놓고 저장 형식은 이제 PNG, JPG 뭐 여러가지 중에서 고를 수 있는데, 클립보드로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활성 중 화면 그냥 캡처를 할게요. 이러면 지금 캡처가 된 상태고요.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저한테 이런 식으로 붙여넣기 해서 보낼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PNG로 바꾸고 전체 화면 캡처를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모니터 두 개가 다 캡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캡처 도구랑 차이점을 좀 봐야겠죠. 윈도우 캡처 기능 중에 Shift 윈도우 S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캡처 보드가 뜨거든요. 캡처 도구가. 그러면 뭐 영역을 선택을 해서 이러면 지금 캡처보드에 저장이 된 상태라서 이런 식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클립보드로 해놓고 전체 화면 캡처한 다음에 붙여넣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활성 중 화면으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기존 윈도우 캡처 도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뭐 영역을 선택을 해서 여기서 따로 저장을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죠. 위치도 할 때마다 따로 지정을 해줘야 되고, 근데 그런 번거로움이 다캡처에는 없다는 거죠. 무료 프로그램이니까 많은 분들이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